3화 요한이 태어나다. 응애, 응애. 요란한 아기 울음소리가 스가랴의 집에 울려 퍼졌다. 엘리사벳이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다. 마침내 스가랴는 꿈에 그리던 아빠가 되었다. 스가랴 집에는 이른 시간부터 이웃과 친척들이 모여 있었다. 늙은 나이에 아들을 낳은 스가랴 부부를 축하하기 위함도 있지만 소문으로만 듣던 기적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다.
스가랴 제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삼촌 축하드립니다.
응, 그래, 고마워.
여기저기에서 전하는 축하 인사에 스가랴는 정신이 없었다. 그는 잠시 무릎을 꿇고 아들을 위해 기도하며 자신의 신앙 여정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감사하며 조용히 말씀을 묵상했다. 잠시 후 엘리사벳은 아기를 안고 있는 남편을 바라보았다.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남편의 모습에 웃음이 나왔다. 아빠가 된 것을 저렇게 좋아하는데 지금까지 아무 내색도 하지 않은 남편을 생각하니 고맙고 미안했다. 엘리사벳의 두 눈이 촉촉이 젖어들었다. 엘리사벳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눈을 감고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다.
여보, 그렇게 좋아?
그럼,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은데. 여보, 수고했어.
엘리사벳의 두 눈은 마를 새가 없다. 결혼 후 아이가 생기지 않아 시댁 식구들의 눈치를 보며 살았던 일들이 머리를 스쳤다. 무엇보다 남편에게 미안했다. 스가랴는 안고 있던 아기를 엘리사벳 품에 조심스럽게 놓으며 말했다.
여보, 사랑해. 우리 아들 정말 잘 키우자. 여보, 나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 될 거야.
스가랴는 아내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8일째 되는 날, 오늘은 요한의 할례식이 있는 날이다. 스가랴의 집은 이웃과 친척들로 아침부터 북적거린다. 이스라엘 민족은 아들이 태어난 지 8일이 지나면 할례식을 갖는다. 할례식은 남자 아기의 포피를 잘라 다른 민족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거하는 날이다.
자, 이제 다 같이 기도합시다. 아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고 하나님의 큰 일꾼이 되게 해달라고 진심으로 기도합시다.
할례식을 인도하는 나이 지극한 친척 어른이 말하자 모두 고개를 숙이고 기도했다. 응애, 응애. 아기는 자지러지듯 울었다. 얼마나 아플까 마취도 없이. 남자라면 알만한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아기에게 포도주를 한 모금 먹인다. 신기하게도 자지러지게 울던 아기는 포도주를 한 모금을 머금자 이내 울음을 그쳤다. 이스라엘 민족은 할례 직후 아버지가 아들 이름을 지어주는 전통이 있다. 오늘의 문제는 아빠가 벙어리다. 그래서 집안 어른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스가랴라고 하고자 했다.
안 됩니다. 이 아기는 요한으로 이미 정했습니다.
아기 엄마 엘리사벳이 급하게 소리쳤다. 이웃들과 친척들은 놀라고 당황했다. 이 시대에는 여자가 할례식에 목소리를 낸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다.
아니, 무슨 소리요.
우리 가문에 요한이라는 항렬은 없소.
집안 어른들은 상당히 불쾌했다. 시대가 많이 변했다며 혀를 찼다. 하지만 엘리사벳은 요지부동이다.
그럼 스가랴에게 물어봅시다.
누군가가 뒤에서 소리쳤다. 체면이 구겨진 집안 어른은 괜히 수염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좋소. 스가랴에게 말해봅시다.
사람들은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스가랴에게 손짓발짓으로 설명했다. 스가랴는 메모할 것을 달라고 시늉했다. 메모지를 받아든 스가랴는 큼직하게 요한이라는 두 글자를 적었다. 이름 옆에 하트 모양도 있지 않았다. 스가랴는 그냥 좋았다. 그리고 메모지를 사람들이 보기 좋도록 높이 들었다. 메모지를 본 사람들은 모두 놀랐다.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요한이라니, 부부가 서로 짰나?
스가랴가 듣고 있는 것 아냐?
여기저기에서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요한이라는 이름을 적는 순간 스가랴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렸다. 스가랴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찬양했다. 덩실덩실 엉성한 춤까지 췄다. 모두가 함께 축하해 주었다. 그렇게 할례식은 모두의 축복을 받으며 끝났다. 이 소식은 온 동네에 퍼지기 시작했고 소식을 듣은 사람들은 두렵고 떨렸다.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실감하며 마음속 깊이 요한의 출생 이야기를 새겼다.
장차 이 아기가 어떻게 될까?
요한은 위대한 선지자가 될 것 같아.
스가랴 집안에 인물 났네.
하나님이 요한과 함께 동행하시는 것을 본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했다. 스가랴는 성령 충만함을 받아 아들 요한에게 예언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오래전부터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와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약속한 것을 반드시 기억하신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해주시고 이 평생 평안하게 신앙생활하며 살 것을 약속하셨다. 내 사랑하는 아들 요한아, 너는 존경받는 선지자가 될 것이고 구원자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귀한 사역을 감당할 것이다. 너는 회개하고 용서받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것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 주님이 오셔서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우리를 평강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요한은 건강하고 밝은 아이로 자랐다. 키가 자라는 만큼 영성 또한 나날이 강해졌다. 그런 요한을 보면서 스가랴는 아들이 자랑스럽고 흐뭇했다. 스가랴는 아들을 볼 때마다 대를 이어 훌륭한 제사장이 될 것이라 확신했다. 성전 일을 마치고 돌아온 스가랴는 모처럼 옥상 위에 올라가 자리를 펴고 쉬고 있었다. 하늘을 붉게 물든 석양이 유난히 아름답게 보였다. 한참 석양을 보며 회한에 빠져 있는데 요한이 와서 스가랴를 불렀다.
아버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내 새끼, 그래 무슨 말인데?
스가랴는 요한만 보면 입이 귀에 걸릴 정도로 좋았다.
아버지, 저 광야로 떠나겠습니다. 광야에서 조용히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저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다.
스가랴는 요한의 말을 듣고 당황했다. 뭐라고 해야 할지 도무지 할 말이 떠오르지 않았다.
아버지, 허락해 주세요.
요한의 목소리에 굳은 결심이 묻어 있었다.
요한아, 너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다. 내 뒤를 이어 제사장이 되어야지.
스가랴는 요한이 자신의 뒤를 이어 훌륭한 제사장이 되길 바라고 있었다.
아버지, 저는 하나님을 알고 싶습니다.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많이 기도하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스가랴도 하나님이 400년 동안 침묵하고 있는 이유를 알고 싶었고 황소 같은 요한의 고집도 꺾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스가랴는 말려서 될 일이 아님을 알았다. 스가랴는 무엇보다 가브리엘 천사의 말이 떠올랐다.
요한은 엘리야의 정신과 능력을 이어받을 것이다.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들에게 돌리게 하고 순종치 않은 사람들을 순종케 할 것이다. 회개운동을 주관하여 많은 사람들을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요한의 사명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환영하고 맞이하는 백성들을 준비케 하는 것이다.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될 것이다.
스가랴는 아들을 잡을 수 없음을 알고 체념했다. 스가랴는 말없이 아들의 손을 잡고 고개를 끄덕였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게 요한의 광야 생활은 시작되었다. 요한은 편안하고 미래가 보장된 제사장의 자리를 포기하고 거친 광야를 택했다. 그는 광야에서 꿀과 메뚜기를 먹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나타나 죄 사함의 사역을 감당할 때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묵상하며 거친 광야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다.